언제부턴가 우리 동네에 이상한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다. 남이 살고 있는 집에 몰래 들어와선 몸을 숨긴 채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였다.
요렇게 소문이 바다한 말이오? 무신 이유가 있는 거요, 이유가.
문 열어주지 마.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돼, 알았어?
기영아, 우리 숨바꼭질하자. 그래, 재밌겠다.
해질녘이 되면 주로 숨바꼭질 놀이를 합니다. 주위가 어둑어둑해지면 숨기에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이죠. 숨기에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이죠.
때문이죠. 때문이죠.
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
어디까지 왔나 어디 숨었나 어디까지 왔나 어디까지 왔나 어디까지 왔나.
문 열어주지 마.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돼, 알았어?
띵동 문을 열어다오. 내가 왔단다.
기영아, 우리 숨바꼭질하자.
숨으려 해도 소용없어. 띵동 어서 열어다오. 내가 왔단다.
기영아, 우리 숨바꼭질하자.
도망치기엔 이미 늦었어. 밤새로 보는 너와 눈이 마주쳤어.
주위가 어둑어둑해지면 숨기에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이죠.
겁에 질린 두 눈 가까이서 보고 싶어. 띵동 여기 있네.